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9월 16일 나노코박스 관련주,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제약, 넥스트사이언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0.74%, 코스닥 0.32% 하락을 했고요. 오늘 증시가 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증시가 많이 밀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중국 쪽에 헝다라고 해서 투자 그룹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부동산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그 부동산 가격이 생각보다 이제 오르지 못하면서 그게 이제 빚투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채무가 이제 320조에 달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재무 사정이 좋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채무라는 게 뭡니까? 320조가 온전히 이제 다 그 부동산에 지금 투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 320조는 회수가 되지 않는 잠재적인 그 위험의 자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누군가가 이제 돈을 필요로 하면서 그 돈을 받기 위해서 돈을 회수를 하려고 할 때 그 돈이 이제 회수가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지금 현재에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부동산 버블이라고 하죠, 흔히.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라든지 부동산 시장 모두가 코로나로 인해서 유동성 자금이 많이 풀리면서 지금 버블이 굉장히 심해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코스피도 3000포인트, 코스닥도 1000포인트 올라가면서 많이 오른 상태이고요. 그래서 그 유동성 장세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아무래도 돈이 회수되는 거겠죠. 테이퍼링. 그래서 그 테이퍼링에 대해서 민감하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오늘은 이제 그 헝다에 대한 그런 위기감으로 같이 좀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 크게 많이 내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부터 먼저 보면요. 오늘은 이제 기관이 좀 팔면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락을 좀 했고요. 확실히 이제 요런 포인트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반등을 할 때 확실히 이제 이 양바닥을 다진다면, 쌍바닥을 다진다면 쌍바닥의 여기 전고점이라고 하죠. 전고점 높이까지는 최소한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이 21선 추세가 돌아가면서 좀 상승 전환이 나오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채 올라가지 못하고 또 이렇게 아랫꼬리가 없는 음봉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좋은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증시가 또 밀려버린다면 이제는 고점을 낮춰가는 그런 패턴이 나오면서 코스피 지수가 많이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130포인트, 여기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는지 좀 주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요. 지금 주봉을 보시면 20주선이 이제는 좀 하락으로 꺾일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주봉선 자체가 이제 하락으로 꺾인다는 것 자체는 추세 자체가 많이 꺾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전에는 상승을 할 때는 주봉선이 한 번도 옆으로 평행하게 누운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처음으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할 때 이렇게 평행하게 누웠었지, 지금 상황처럼 이렇게 평행하게 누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증시 자체가 지금 거래량도 많이 죽었고요. 뭔가 하락을 위한 그런 초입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생각보다는 이제 코스피보다는 이제 잘 버팁니다. 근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어느 구간에 가면 계속 음봉을 만들면서 밑으로 눌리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기관도 계속해서 빠져나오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도 좀 빠져나가는 모습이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저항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자리에서 여러 번 저항을 받는 것은 사실 좋진 않고요. 여기서 확실히 올라가 줄 때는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 흐름이 좀 더 괜찮긴 합니다만, 확실히 뭔가 방향성을 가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환율 시장도 계속해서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계속 위로 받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좀 중턱을 형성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양이 보이고요. 여기서 더 올라간다면 이제 전고점까지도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증시 자체가 많이 불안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선물도 크게 변화 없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유럽 증시, 프랑스, 이탈리아는 좀 오르고 있지만 나머지는 크게 변화 없이 진행이 되고 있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는 10년물 국채금리는 1.3% 다시 회복을 했네요. 그래서 요 정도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고요. 증시는 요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또 시황 정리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노코박스 관련해서 이제 어제 정오에 12시, 낮 12시에 서류가 제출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긴급 승인에 대한 그 회의가 오전에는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검토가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긴급 승인 신청서가 이제 접수가 되었고, 이 효과는 이제 델타 변이 효과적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노코박스가 이제 조만간 좀 긴급 승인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좀 효과만 보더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나노젠의 임상 실험을 주도한 응유엔 비엘릉 박사는 현재 보건부가 요청한 모든 서류를 제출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번 보고서에는 나노코박스 2회 접종을 끝낸 지원자의 90일째 항체 수치를 코로나19 감염 후 회복 중인 환자와 비교 평가한 결과도 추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나노코박스 접종자의 항체 수치는 회복 환자의 수치보다 유의미하게 높았고요. 그 다음에 델타와 알파 등의 변종으로부터 예방하는 효과도 확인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변이에 대한 효과와 그 다음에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의 그 항체 형성률, 그게 중요했던 것 같은데요. 그게 둘 다 좋은 데이터가 나왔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 좋은 데이터들을 제출을 했기 때문에 그 긴급승인 과정에서, 검토하는 과정에서 승인이 이제 곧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나노코박스 임상시험 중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가 이제 두 건 있었는데, 그 두 건 모두 이제 가벼운 증상이 있는 아나필락시스 양으로 이제 결론을 지었다라고 하고요. 둘 다 이제 2시간 이내에 둘 다 이제 잘 넘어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나필락시스 양 반응이 나타난 지원자는 즉시 회복되어서 합병증 없이 귀가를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심사는 3상 시험 중에 이제 나왔는데 잘 넘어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3상 시험자가 피시험자가 이제 14,000명 정도에 달하는데요. 그 14,000명 모두 크게 이상 없이 잘 이제 접종을 맞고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 중에 이제 몇몇이 코로나19에 감염이 되었지만 실제로는 약 효과가 없는 그런 영양제를 맞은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나노코박스를 맞은 것인지는 아직 공개가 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무튼 예방률이 델타와 알파 변이 모두 높다라고 하니까 저는 걱정 없이 지켜보고 있고요. 지금 오늘 이제 안 났기 때문에 내일 정도에 긴급 승인이 나지 않는다면 이제 추석 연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 중에 날 수도 있고요. 웬만하면 이제 연휴 중에는 좀 안 나고, 연휴가 끝나고 장중에 이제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기대하는 그 방향대로 지금 잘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오늘 이 종목들이 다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4,000원 상승해서 6.3% 증가를 했고요. 67,000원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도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라인을 괜히 지킨 게 아니었고요. 이때 한번 갑자기 하락을 했지만 결국에는 상승을 위한 하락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 이렇게 증가를 했고요. 이 바닥 라인 넘어서면서 또 위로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 추가로 상승이 나온다면 이제 7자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거래량이 의미 있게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이 쭉 뻗어주면서 위로 강하게 치고 나가준다면, 이런 양봉이 나와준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양봉이 출현을 하게 되면 저는 자신 있게 7만원, 8만원까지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조금은 애매한 위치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원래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 있죠. 가지고 있던 분들은 충분히 더 가져갈 만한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럴 만한 소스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지금 움직임은 굉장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월봉이고요. 월봉은 계속 볼 게 없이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를 보게 되면 외국인이 이제 6일 연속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이전에는 좀 샀다가 팔았다가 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고요. 지금 130만 주 이때부터 뭔가 매수세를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분을 늘려가는 그런 움직임이고요. 최근 6일 동안 계속 매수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도 그 나노코박스에 대한 백신 승인에 대해서 미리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한 의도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급이 계속 들어와 준다는 것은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기관은 조금 팔았지만요. 외국인 투자자가 워낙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지금 공매도 잔고를 좀 보게 되면 공매도 잔고가 최근에는 이제 좀 줄지 않고 있지만 결국에는 공매도 숏커버링이 나오면서 주가를 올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의 200만 주 가까이가 상환이 되었었고요. 오늘은 이제 또 10만 주 정도 잔고가 늘어가지고 540만 주 정도로 되었는데 크게 걱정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유지하던 그 수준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제는 또 공매도 거래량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또 공매도 거래량이, 아니, 잔고량이 또 감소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에이치엘비는 끝내고 에이치엘비제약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800원 상승해서 27,250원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21선 결국에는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약하게 움직였지만 결국에는 한번 터뜨리기 위해서 힘을 응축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좀 아쉬웠던 점은 이제 고점을 좀 낮춰가면서 여기서 횡보를 오랫동안 진행을 했죠. 그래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렇게 21선 회복해주면서 지금 다른 그룹주들도 다 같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제약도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계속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 위로 쭉 뻗어줬을 때 에이치엘비제약이 크게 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에이치엘비제약도 조만간 3자를 다시 한번 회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오늘 외국인이 좀 매수를 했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넥스사이언스고요. 넥스사이언스가 이제 직접적인 그 승인에 대해서 나노젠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고요. 상대적으로는 이제 좀 적게 올랐습니다. 450원 올라서 31,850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장 초반에 좀 하락을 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다 말아 올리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32,000원대를 돌파하면서 좀 더 힘있게 치고 나가는 듯 했는데 아쉽게 이제 막판에는 좀 내렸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꾸준히 저점 잘 다지면서 저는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데 추세선 따라서 계속 이제 종가를 밀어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1선도 결국에는 위로 들리기 시작했고요. 이 저항선을 살짝 넘어갔습니다, 오늘 사실은. 그래서 꼬리 기준으로는 완벽하게 넘어가지 못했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이 거의 2주 동안에 갇혀있던 구간을 좀 넘어섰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의미가 좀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21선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오랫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선도 한 단계 뚫었고요. 그래서 이 고점 라인을 한 번에 뚫어버린다면 저는 4만원, 5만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긴급 승인이 중요하긴 하지만 긴급 승인에 대해서 재료 소멸이 될 수도 있고 하도 이제 기대감 때문에 사실은 나노코박스에 대한 그런 기대감 때문에 사실 넥스사이언스가 이렇게 많이 올라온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 사실이고요. 근데 많이 오른 것은 사실이지만 과연 이제 넥스사이언스가 그 많이 오른 만큼이 이 평가가 다 되었을 것인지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넥스사이언스가 사실 코스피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가총액이 1조 3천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단디바이오도 이제 자회사를 두고 있고, 그 다음에 이뮤노믹 지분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번에는 그 백신 유통사죠. 네, 콜드체인 기업인 지노메트리인가요? 네, 그것도 이제 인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주인수권 그 부사채로 인수를 하게 되었고요. 사실은 재무적으로는 조금은 좀 불안한 모습도 보이고, 대주주 지분도 사실 진양곤 회장님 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대주주 그 지배력도 좀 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주가가 위로 올라가 준다는 것은 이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고요. 저는 넥스트사이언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노젠의 그 가치가 이제 그 나노코박스가 긴급 승인이 되면서 그 백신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평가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가 그 나노코박스 엠오유를 체결했죠. 글로벌 판권 권리 인수를 위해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이제 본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그 에이치엘비와 넥스사이언스가 협력을 하면서 유통망을 또 형성을 하는 그런 좋은 그림까지도 그려지기 때문에 지금 넥스트사이언스 저는 조금 더 힘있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월봉상으로는 사실 거래가 좀 죽으면서 지금 조금씩 거래가 죽어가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만, 한번 이제 거래가 다시 한번 터지면서 올라가주는 그림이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지금 이제 그 FST였나요? 그 지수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지수가 이제 내일이면 편입이 됩니다. 9월 17일에 편입이 되고요. 그 편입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외국인이 선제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외국인 지분이 지금 오늘도 이제 93,000주 매수하면서 7.3%에 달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전 최근 데이터를 좀 봤는데요. 7.9% 정도가 최대 보유율이었더라고요. 최근 몇 년간에. 그래서 넥스트사이언스가 7.9% 정도가 되었을 때 8%를 채 넘지 못하고 이제 지분을 다시 한번 감소시키는, 외국인 투자자가 지분을 감소시키는 움직임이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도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마의 8%대를 넘어가면서 그대로 이제 지분을 계속 확보를 해나갈 것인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원을 보았을 때 그 SG 증권사라고 해가지고 외국인 증권사가 매일매일 이제 아침에 2만 주 정도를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매수가 나왔고요. 지금 매일매일 지금 거의 몇 주째 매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주 이상을 이미 확보를 한 상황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지분을 확보해 나간다는 것은 장기적인 투자 개념으로 지금 넥스트사이언스를 지분을 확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이제 별로 티 안 나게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매집을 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SG 투자자가 이제 대량 매도를 언제 할 것인지 그것도 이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주주의 그 지분을 어떤 식으로 또 늘려갈 것인지, 지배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늘려갈 것인지를 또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넥스트사이언스 지금 흐름 괜찮았고요. 저는 저점을 점점 높여가면서 진행되는 이 기술적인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나노코박스 승인을 이제 임박했죠. 승인이 임박했다라는 그 기대감으로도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승인이 나고 그 뒤에가 더 중요합니다, 사실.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그 본계약 체결과 함께 국내와 그 해외 판매를 위한 그 지노메트리와의 협력, 그 협력을 이제 넥스트사이언스와 같이 하게 될 겁니다. 그거를 이제 넥스트사이언스가 또 어떻게 가치가 반영될 것인지. 그래서 저는 확실히 좀 크게 성장할 수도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불안한 그런 자본과 재무와 그 다음에 대주주만 좀 추가를 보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좋은 소식과 함께 좀 추석 전에 좋은 주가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